속보입니다. 2025년 11월 14일 국회와 정부 정책 현장에서 여야 갈등이 다시 거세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체포동의안, 에너지 예산, 그리고 법안 처리 지연입니다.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공식 보고됐습니다. 혐의는 내란 관련 의혹으로 표결은 오는 11월 27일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법과 원칙대로 처리해야 한다고 강조했고 국민의힘은 정치보복이라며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번 표결 결과에 따라 여야 관계, 나아가 정국 긴장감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태양광과 원전 예산을 두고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민주당은 정부가 재생에너지 예산을 과도하게 줄였다고 비판했고 국민의힘은 탈원전 정책의 후유증을 되돌려야 한다며 맞섰습니다. 여야가 예산 심사부터 충돌하면서 내년도 산업정책과 에너지 전환 속도에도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국회는 최근 일부 비쟁점 민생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정작 경제개혁산업혁신 법안은 논의조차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 모두 표심 계산에 몰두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결국 국회가 민생국회를 외치면서도 실질적 개혁 입법은 멈춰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요약하자면 추경호 체포동의안은 여야 정면 충돌의 서막, 에너지 예산 갈등은 정책 방향의 시험대, 법안 지연은 정치권 책임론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오는 11월 27일 국회 표결과 예산안 심사 결과가 이번 정국의 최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더 많은 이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